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 격정의 엄청난 일들로 인해서 국운이 쇠하여 깊은 어둠 속으로 파고들어 갑진년이 하루하루 다 채워져 채울 것이 없으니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 청사년이 도래되는 교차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사는 세상, 억울한 사람들의 눌림은 눌림만큼 크기에 따라서 용수철처럼 튀어오르고 희망의 새해 여명의 햇살은 더욱 밝은 날들로 이어지시길 바라며 회원님과 독자님 그리고 저를 사랑하시는 지인님과 친구님의 가정에 을사년을 맞이하여 귀댁의 만복이 가득하시고 희망하는 일들이 소원성취 되시길 바라며 건강한 삶이 이어지시길 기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모님을 친애하지 않고 누구를 절친하며 사랑할 것입니까? 사람이 살면서 맹규와 파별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다고 했습니다.
호손을 세상에서 없애는 일은 절박한 세상에서 더더욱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삼조에 우리의 심사를 조여매고 바라는 마음을 높게 하여 혼탁과 섞이지 않게 해야 합니다. 바른 정신을 더더욱 높게 하여 혼돈과 섞여 혼합되는 일이 없게 해야 한다는 것을 새해 첫날을 빌려 말씀을 전합니다. 누가 와서 이러쿵저러쿵 비평가들이 말을 한들 한낮에 맹인이 진흙 속에 빠졌다고 웃으며 대답하고 혼탁한 세상에 맹렬한 영웅이 나타나 바로 가서 한 번 치면 바야흐로 진흙탕이고 암흑이라 할지언정 탕평이 되시길 소원하는 마음입니다. 을사 청사년에도 행복이 가득하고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으로 기도하며 새해 인사 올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가정에 만사형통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도암 배상.